안녕하세요. 영어 단어의 진짜 의미를 찾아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정말 자주 보는데 볼 때마다 어? 이게 무슨 뜻이었지? 하고 헷갈리는 단어가 하나 있죠. 바로 application입니다. 어떨 땐 지원서, 어떨 땐 스마트폰 앱, 또 어떨 땐 적용. 이 단어는 정말 여러 얼굴을 가졌는데요. 오늘 저랑 같이 이 단어의 진짜 모습, 그 핵심을 쉽고 명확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갈 길이에요. 이렇게 차근차근 따라가다 보면 application이라는 단어를 완전히 우리 것으로 만들 수 있을 겁니다. 복잡해 보인다고요? 괜찮아요. 아주 간단한 그림 하나로 이 모든 뜻이 정말 신기하게 하나로 연결되거든요. 걱정 말고 저만 따라오세요. 그럼 첫 번째 단계부터 시작해 볼게요. application의 여러 뜻을 그냥 외우려고 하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모든 의미를 한 번에 꿰뚫는 단 하나의 핵심 이미지를 먼저 머릿속에 그려볼 거예요. 이게 오늘 내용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맞아요, 그쵸? application이라고 하면 어떤 분은 회사에 내는 지원서를 떠올리고 또 다른 분은 스마트폰에 있는 앱을 생각하실 거예요. 이렇게 상황마다 뜻이 제각각인 것 같으니까 어렵게 느껴지는 게 당연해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그 이유가 곧 밝혀집니다. 바로 이겁니다. application의 모든 뜻은요, 무언가를 다른 곳에 가져다 붙인다는 이 하나의 이미지에서부터 출발해요. 어떤 물건이나 개념을 다른 대상에 딱 하고 붙이는 그 그림. 이 그림 하나만 오늘 확실하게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이 붙인다는 이미지가 실제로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볼까요? 가장 먼저 우리 눈에 보이고 손으로 만질 수 있는 가장 물리적인 의미부터 시작해 볼게요. 바로 적용과 도포입니다.
아까 그 핵심 이미지를 다시 한번 떠올려 보세요. 약이나 크림 같은 것을 우리 피부라는 표면에 가져다 붙이는 것. 네, 이게 바로 도포, 즉 무언가를 바르는 행위를 뜻하게 되는 거죠. 정말 직관적이지 않나요?
예문으로 확실하게 익혀볼게요. 제가 천천히 끊어서 읽어드릴 테니까 영어 순서 그대로 한번 의미를 따라와 보세요. 자, 첫 번째 문장. This cream is, 이 크림은 for topical application only, 국소 도포 전용입니다. Do not swallow it. 그것을 삼키지 마세요. 잘하셨어요. 다음 문장도 한번 볼게요. With regular application, 규칙적인 도포와 함께하면 the cream will reduce wrinkles. 그 크림은 주름을 줄여줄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 조금 더 추상적인 개념으로 한번 가볼까요? 크림처럼 눈에 보이는 것 말고요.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이론이나 규칙 같은 것을 우리가 사는 현실에다가 가져다 붙이는 것. 이게 바로 적용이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예문으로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영어 어순 그대로 가볼게요. The scientist was interested. 그 과학자는 관심이 있었다. In the practical application. 실질적인 적용에. Of his theory. 그의 이론에.
좋습니다. 다음 문장이요. The strict application, 그 엄격한 적용은 of the rules, 그 규칙들에 caused some complaints, 몇몇 불만을 야기했다. Among students, 학생들 사이에서.
좋아요. 이제 두 번째 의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우리가 정말 정말 흔하게 만나는 지원과 신청이라는 뜻이에요. 이것도 나 자신을 어딘가에 붙인다는 그림을 한번 상상해 보시면 아! 하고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네, 바로 이거예요. 나라는 사람 혹은 나의 정보가 담긴 서류를 회사나 학교 같은 어떤 조직에 가져다 붙이는 거죠. 왜요? 그곳의 일부가 되고 싶다고 요청하는 거잖아요. 이것이 바로 지원의 진짜 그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붙이기가 있는 거예요. 직업을 얻으려고 나를 회사에 붙이면 job application, 대학에 가려고 나를 학교에 붙이면 college application, 내 발명품의 권리를 인정받으려고 붙이면 patent application, 그리고 이 모든 붙이기를 할 때 쓰는 종이, 그걸 바로 application form, 신청서 양식이라고 부르는 거죠. 예문 같이 볼게요. 영어 어순 그대로 따라오세요. He sent out, 그는 보냈다. Dozens of job applications, 수십 통의 입사 지원서를, but hasn't heard back yet. 하지만 아직 답장을 받지 못했다. 다음 문장입니다. High school seniors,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은 are busy preparing, 준비하느라 바쁘다. Their college applications, 그들의 대입 지원서를. 자, 이제 드디어 마지막 세 번째 의미입니다. 바로 우리가 요즘 매일같이 쓰는 앱, 즉 응용 프로그램인데요. 이것도 과연 우리가 계속 얘기했던 붙이는 그림과 관련이 있을까요? 네, 물론입니다. 이것도 똑같아요. 사진 편집이나 길 찾기 같은 특별한 기능을 하는 프로그램을 우리 컴퓨터나 스마트폰의 기본 시스템 위에 가져다 붙여서 새로운 기능을 쓰게 만드는 것. 그래서 우리가 앱, 앱 하고 부르는 것의 원래 전체 이름이 바로 application인 거죠.
예문 보면서 확인해 볼게요. 천천히 따라오세요. The company developed. 그 회사는 개발했다. A new mobile application. 새로운 모바일 application을 to improve customer service. 고객 서비스를 개선하기 위해. 자, 다음 문장. You can download. 당신은 다운로드할 수 있다. The application. 그 application을 for free. 무료로.
와, 정말 잘 따라오셨어요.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모든 의미들을 다시 한번 쫙 연결해서 머릿속에 완전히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단 하나의 이미지에서 어떻게 이렇게 다른 뜻들이 나왔는지 한눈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이 그림이에요. 모든 건 가져다 붙이기라는 핵심 이미지에서 시작됐죠.
이걸 약에다 하면 도포, 이론에다 하면 적용, 나 자신에게 하면 지원, 그리고 프로그램에다 하면 앱이 되는 거예요. 와, 이렇게 보니까 정말 명확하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걸 바로 써먹을 수 있게 해주는 아주 유용한 보너스 팁을 하나 드릴게요. 명사 application의 동사 형태인 apply를 쓸 때 사람들이 정말 많이 헷갈려 하거든요. 이 부분만 알면 정말 유용할 거예요.
바로 apply for와 apply to의 차이입니다. apply for는요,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지원하는 거니까 직업이나 비자 같은 것을 신청할 때 써요. 반면에 apply to는 무언가를 어딘가에 갖다 대서 붙이는 그림이니까 규칙을 적용하거나 연고를 바를 때 쓰는 거죠. 이 둘은 꼭 구별해서 기억해 두세요.
그럼 오늘 배운 내용 전체를 한 문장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Application이란 무언가를 어딘가에 딱 맞게 갖다 붙여서 어떤 효과를 내거나 한 조직의 일부가 되게 만드는 연결의 행위다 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제 여러분은 가져다 붙인다는 이 application의 핵심 이미지를 완벽하게 가지게 되셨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어떤 문장에서 application을 만나더라도 아, 이게 지금 피부에 붙이는 건가? 현실에 붙이는 건가? 아니면 조직에 나를 붙이는 건가? 하고 그 숨은 그림을 찾아내서 의미를 충분히 추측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